안녕하세요. 이번 주 거래일까지 하루 남겨두고 있는 가운데 다음 주 월요일은 President Day로 미국 장이 쉬는 날로 현재까지 CCIV와 루시드의 합병 발표는 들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전문 투자자나 전문 투자 어드바이서가 아니며 개인 투자자로 CCIV의 bullish한 포지션으로 소량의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를 종용하는 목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으니 신중히 판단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역시 CCIV나 루시드 주가에 크게 영향을 주었을 법한 뉴스가 없었기 때문이라며 평소대로 간단하게 CCIV의 소식과 주가 동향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하였는데 애프터아워에서 2시부터 CCIV 주가가 서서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더니 약 2시 15분에는 오늘 종가에서 무려 7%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약 2시 30분에는 무려 오늘 종가에서 17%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저를 포함 많은 분들이 순간 합병 발표가 있었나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통 장이 끝나고 빠르게 소식을 전달하기보다는 오늘 애프터아워에서 CCIV 주가가 급등한 이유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제 의견을 공유하며 내일 장에서 어떻게 반응할지 많은 분들과 의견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 애프터아워에서 CCIV 주가가 크게 급등한 이유로는 첫 번째로는 그동안 패턴을 보면 주말 동안의 합병 발표를 기대하는 투자자들의 매수세로 주가가 상승하였을 거라 예상하며, 또한 다음 주 월요일은 President Day로 미국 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 루시드와 CCIV 합병 발표 기대감이 평소 금요일보다 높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같이 애프터아워에서 17% 이상 급등한 결정적인 이유로는 아마 오늘 블룸버그 터미널에서 이전에 CCIV가 루시드와 합병 협상을 추진하고 있다는 정보가 새롭게 업데이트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CCIV와 루시드의 합병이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고 조만간 합병 발표에 대한 기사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투자자들의 높은 매수세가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아시다시피 블룸버그 터미널은 1년에 약 25,000불의 사용료를 내야 하는 주로 기관 투자자나 전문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온라인 증권거래 소프트웨어로 알려져 있으며, 보통 기사 같은 매체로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에 블룸버그 터미널에서 더욱 빠르게 확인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CCIV와 관련해 그동안 트레이드게이트나 CCIV가 루시드를 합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정보 등으로 그동안 CCIV 주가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때문에 오늘 블룸버그 터미널에서 CCIV 그리고 루시드에 대한 정보들이 새롭게 업데이트되면서 현재 CCIV와 루시드 사이에 무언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상당히 bullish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블룸버그 터미널에 이전과 비교해 새롭게 업데이트된 정보들을 보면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까지 저를 포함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정보에 대해 정확한 의미를 유추하고 있지 않아 보이는 가운데 여러가지 추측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만으로 투자하는 것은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처음에 우리에게 알려진 블룸버그 터미널의 정보로는 1월 14일 CCIV가 루시드 합병에 대해서 제안을 하였다는 정보와 임시 거래 조건에서는 입찰 성격으로 friendly라고 되어 있으며 지불 유형으로는 주식으로 되어 있었던 기존의 정보가 오늘 블룸버그 터미널에서는 날짜는 1월 14일에서 1월 11일로 바뀌었고 CCIV가 루시드를 합병 제안했다는 정보는 벤락이라는 곳에서 CCIV의 자신들이 홀딩하고 있는 루시드의 포지션에 대해 매도 제안을 했다라고 바뀌었으며 입찰 성격은 friendly에서 조건 없음, 그리고 지불 유형은 주식에서 현금으로 바뀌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벤락을 포함 루시드 주식을 소유하고 있는 여러 기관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루시드의 주식을 CCIV에 매도한다고 하는 소식은 CCIV는 루시드의 주식을 현금으로 매수하고 있는 모습으로 CCIV와 루시드의 합병의 첫 단계로 가는 모습으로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즉 CCIV가 루시드를 상장하기 위해 CCIV는 루시드의 주식을 매입하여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존 투자자들이 루시드의 주식을 CCIV에게 파는 모습이 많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합병에 가까워졌다고 생각하는 듯 보입니다. 또한 보통 기업 합병에서 지불 유형은 대부분 현금이기 때문에 이 또한 합병 발표가 곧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아 보이며, 물론 현재 언급되고 있는 기존 투자자들이 루시드의 몇 퍼센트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고 아직까지 이러한 정보가 100% 신뢰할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소식에 따르면 블룸버그 터미널에서 다시 CCIV가 루시드를 합병 제안을 했다라고 정보가 바뀌었다는 말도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적인 오류인지 혹시 정보가 유출된 것인지는 현재로서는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또한 아직까지 이슈가 되고 있는 블룸버그 터미널의 정보가 정확히 어떠한 의미를 전달하는 것인지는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 없어 보이며 다들 각자 다른 해석과 추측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1월 11일 루시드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투자자들이 CCIV의 현금으로 자신들의 주식을 매수 거래 제안을 하였다는 정보는 CCIV가 루시드를 합병하기 위해서는 발생할 수 있는 일로서 CCIV가 루시드의 합병을 진행하고 있다는 제 포지션에 대해서는 영향을 주지 않은 정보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많은 정보들로 이미 CCIV가 루시드를 합병 추진하고 있다는 루머는 이미 새로운 소식이 아니며 단지 오늘 나온 정보는 이러한 루머들을 더욱더 사실로 만들어주는 정보라고 생각됩니다.
때문에 저같이 CCIV에 bullish한 분들에게는 큰 영향을 줄 정보는 아니겠지만 그동안 CCIV에 대해 회의적으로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CCIV와 루시드의 합병 루머가 더 이상 루머가 아닌 사실일 수도 있다는 점에서 새롭게 진입하시는 투자자들로 CCIV의 주가에 영향을 줄 수도 있어 보입니다. 단 그동안 많이 보여줬던 패턴으로 이러한 소문으로 CCIV의 주가가 급등하게 되고 후에 빠르게 추가적인 뉴스가 없을 경우 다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언제든 주가는 빠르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롭게 진입하시려 하시는 분들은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고 진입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슈가 되고 있는 블룸버그 터미널에 대해 어떠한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아래 댓글에 많은 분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미국 주식 이야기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